자, 안녕하세요, Revi입니다. 이전에 이어서 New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U 두 번째 플레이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오늘이 2일차인가? 많이 한 것 같은데? 저번에 너무 많이 달렸어, 주말이라고. 원래 한 번에 월드 하나만 해야 되는데 내가 다른 사람 거 구경하는 게 목적이라고 말했잖아요. 뉴스마유를 하게 된 게. 그러니까 어느 방향으로 갈지를 모르니까 그래서 이 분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양쪽을 다 해버렸는데 지름길이 있더라고요. 나 그거 한번 해볼래. 나도 한번 지름길 spoiling 당했어, 보다가. 그거 한번 해봐야지. 여튼 두 그룹이 하는 거를 보는데 보니까 확실히 혼자 하는 것보단 쉬워. 여럿이서 하는 게. 오, 이득. 이득인가? 별로 먹고 싶지 않은데. <gasps> 오! 요시야! 요시야! <laughs> 내가 던진 거 아니야, 방금? <laughs> 안 돼. 안 돼, 요시야, 미안해. 잊지 않을게. 어차피 나중에 가면 또 있을 거 아니야. 찍어. 악마라니. 요시 한번 버린 거 가지고 악마라니. 아, 저거 별로 먹고 싶지 않은데. 이거 동전이 어디 있었더라? 희한한 곳에 있던데? 여기 오기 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? 여기였나? 오케이. 여튼 남의 걸 보다 보니까 별게 다 있더라고요. 오레이. <laughs> 팀 킬한다. 근데 그래도 혼자 하는 것보단 쉬워요. 혼자 하면은 죽으면 그냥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잖아. 근데 여럿이 하면은 그 여럿이 죽기 전까지는 괜찮으니까. 혼자 하는 것보단 쉬워. 물론 좀 혼란스럽고 싸움을 많이 부를 만한 그런 게임이긴 한데, 우정의 금각이 딱 좋은 그런 게임이긴 한데, 봐봐, 봐봐. 이걸 왜 죽었지? 그래도 세이브를 해놨어. 다행히도. <gasps> 우와! 버섯 가지마. 저거 안 가도 돼요. 갔던 데를. 이 자식이. 아! 아, 저거 가도 되겠다. 땅콩이다. 아이, 몰라. 지나간 거야. 잊어버려, 지나간 거야. 오, 뭐, 왔다. 밑으로 가는 게 편하겠다. 아, 위엔 지옥이네, 그냥. 아! <gasps> 여튼 중요한 건 이쯤. 꽝. 여기. 에 있더라고요. 용케 이런 걸 다 찾아. 근데 여기, 맞다. 못 간다. 아, 제길. 여기, 그냥은 저 위를 못 올라간다. 잠깐만. 혹시 3단 점프로 갈 수 있나? 아, 안 돼. 땅콩 가져올걸. 뭐, 그래도 이거 먹는 지장 없긴 해요. 그냥 3단 점프하면 얼마나 올라가지? 2000점. 여튼, 이런 뒷길이 있어요. 가봅시다. 아이템도 좀 쓰자. 꽉 찼으니까. 아마 버섯 정도 쓰면 되지 않을까? <laughs> 너무 뒷길이에요. 사막이 아니게 돼버렸어, 그냥. 파워. 버섯. 꽃. 그렇지, 꽃 좋다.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내 힘을 너무 과신하면 안 돼. 나는 저거 못 녹이나? 녹여지네, 오! <laughs> 녹여지는구나, 나도. 이런.
너! 아! 아! <laughs> 죽었다. 여튼 여기 어려워요. 깔려 죽기 쉬워. 그것도 바닥이 그거잖아. 눈발이잖아요. 안 그래도 미끄러운데. 아, 여기 아무것도 없나? 내가 여기 왜 왔냐면은 항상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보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들어가 봤는데 아무것도 없네. 이게 먼저 녹아가지고 길을 막는다는 건 뭐 있다는 거 아니야? 있으니까 막는 거 아니겠어? 너 그렇게 생각하잖아요? 아, 가지마. 변명이 아니고. <laughs> 아, 좀. 아, 너 싫다. 버섯이 아니고. 거북이. 봐봐, 막히잖아. 이거 분명 들어갈 수 있었을 거야. 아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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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했다. 제가 먹을 뻔했다. 제가 먹는 거 아니지, 여튼. 막힐, 아, 내가 녹여버렸네. 내가 내 손으로 녹여버렸네. 이것도 분명 이거 분명 절로 가면 빨리 가는 뭐가 있을 것 같은데. 좀 더 편한, 그렇지. 편한 길. 편한 길. 편한 길 끝에는 높은 길. 그리고 코인. 마지막 코인. 이거 벌써 마지막 코인이? 아, 아깝다.
Oh yeah, Mario time!
나머지 두 개는 얼음 안에 깔렸겠죠, 뭐. 대략. 자, 그래서 이렇게 길을 열면은 얼음길이 생겨요. 멀리 멀리. 이런 지름길이 있더라고요. 세이브도 하고. 무려 월드 2에서 월드 3, 4를 넘어서 월드 5까지 가는 지름길. 핵이득. 이미 앞에 거 다 깨버렸지만. 자, 그래서 오늘은 월드 5를 진행하겠습니다. 소다 정글이에요. 이제부터가 진짜 군바. 커도 별거 없네. <gasps> 오! <laughs> 안 잡아줘. 거대 맵 있네요. 전에 없었는데. 그냥 뉴스마 때는 없지 않았어? 거대 맵? 이거, 우와. 쩔어. 밟으면 쪼개지네요. 이거 잘하면은, 아, 멍치기 잘하면 그거 됐겠는데. 보너스 얻을 수 있겠는데. 오케이. 이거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? 오지마, 오지마. 이거를 미리 밟아가지고 꼬맹이로 만들어 놓고. 아이씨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빨리 좀 와라. 아, 근데 안 되겠다. 제가 방향을 어떻게 내가 정할 수가 없으니까. 버려, 그냥. 가자. 일단 꼬맹이 만들어 놓고 한 번에 쓱 쓸어버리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, 뭔가 신날 것 같긴 한데. 크다. 이거 어떻게 활용해야 되지? 얘를 여기서 뻥 차면은 이거 부수고, 이거 부수고, 그걸 끝이네요. 일로와. 고! 아, 한 번 더. 오이씨. 고! 오호. 반대로 해도 되겠다. 예, 안녕하세요. 여기 못 가게 막아놨겠지? 오케이. 아, 어렵다. 군바를 계속 밟으면서 보너스를 얻을까 했었는데 쉽지 않네요. 아, 마무리도 그냥.
여기 들어가신다. 뭐 어쩔. <laughs> 위에 뭐 있을라나? 뭐 있을라나? 없네. 올라가. 저 토관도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, 아이, 무섭다. <laughs> 근데 여기 눌러도 똑같겠지? 그냥 가자. 아, 이 녀석 잡을 수가 없으니까 별 득이 안 되네. 밟고 점프. 밟고 점프. 밟고 점프. 밟고 점프. 아. 시간이 없다. 비켜 굼바. 여기 왠지 얘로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, 오. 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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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안 돼, 안 돼, 가지마, 가지마. 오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, 빠져 죽을 뻔했네. 달려. 아, 아깝다. 아니야. 아니야. <laughs> 설마 저기 올라가라고? 이거 어떻게 올라가, 이거? 응? 다람쥐가 아니면 못 깨겠는데? 예, 안녕하세요. 다람쥐면 갔겠다. 주지도 않더만, 다람쥐. 별도 갔나? 그건 잘 모르겠네요. 자, 다음. 통나무 타기래요. 요거 신경 쓰이는데. 아, 제기. <laughs> 갈 수 있을 리가 없지. 아, 이거 그거구나. 밟으면 미끄러지는 거예요? 어? 아싸. 슝, 슝, 슝. 이거 바닥에서 쳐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구나. 슈. 날다람쥐. 슈. 우후, 신난다. 오, 괜찮아. 뭐지, 여기? 굼바가 계속 나오네? 이건 괜찮지 않아. 이런.
뭐 없나? 오, 깜짝이야. 너구린 없어요. 어? 뭐지, 뭐지, 뭐지? 어이, 어이, 어? 어? 응? 오, 뭐야 이거? <laughs> 오, 파워블록. 이거 피블럭이겠지? 그치, 이거 어떻게 가야 될까? 어떻게 가야 잘 갔다가 소문날까, 이거? 내가 보기에는, 여기를 뚫어놔야 돼, 이렇게. 적당히 뚫어서 길을 만들어 놓고, 여기도 이렇게 뚫어놓고, 이러면 되지 않을까? 이런 다음에 이걸 여기서 꽝 하면은 히히 이드. 이거 줘요. 야. 하필 가도. 뭐 있다 저기. 딱 걸렸어. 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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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동전? 동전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원한 건 이런 게 아니야. 이거 뭐지? 이거 뭐지? 이거 얘를 밟아서 그래서 칠하는 것 같죠? 헛! 오케이. 저기 또 뭐 있다. 또 뭐 있다. 오, 깜짝이야. 빠진 줄 알았네. 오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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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응? 뭐야? 그냥 길인가? 뭐야? 여긴 뭐 없나? 아, 아마 보라에 닿으면 죽었겠죠? 보통 길이 있는 거 아니야? 저런 데는? 오케이. 슝. 꽝. 라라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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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. 아, 잘못했다. 아, 뭐 상관없나? 이 날다람쥐가 채공 시간이 진짜 길어요. 슝, 하. 슝, 버려, 동전 따위. 슝, 나 먹을 거 다 먹었어, 버려. 아, 젠장!
안 돼! 아, 이거 날다람쥐 각인데. 아. 맨날 마지막에 실수하네. <coughs> 오른쪽 가봅시다.